안녕하세요, 헤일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유학생활 시 포기해야 될 30가지입니다. 한국에서만 살아보신 분들이나 외국에 여행으로만 다녀보신 분들은 누군가가 외국에서 유학하고 있다 그러면은 괜히 부러워하는 마음이 조금씩 있으실 거라 생각해요. 물론 유학하면은 좋은 점들도 있어요. 뭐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다거나 경험의 폭이 넓어진다거나 뭐 갖가지 고생을 하면서 멘탈이 강력해진다거나 그런 장점은 존재해요. 그런데 유학생활을 하면은 확실히 한국에서 사는 사람한테는 포기해야 될 게 많아요. 그거를 제가 30가지를 딱 추려봤어요. 혹시나 유학 오는 분들에게는 참고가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기획해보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가족들과 있는 시간입니다. 본인이 한국에 살고 있으면 만약에 군대를 가더라도 아니면은 지방에서 자취를 하더라도 본인이 하루만 시간을 낸다면 가족들을 보러 갈 수 있어요. 근데 외국에서 유학을 하게 되면은 일본, 중국에서 사는 거면 모르겠는데 그 외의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집에 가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거든요. 비행기 값이 비싸기도 하고 거리적으로 멀기도 해서 특히 저처럼 돈 없는 사람들은 못 가요, 못 가. 두 번째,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. 오랫동안 한국에 살았으면은 그동안 알아온 친한 친구들, 지인들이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. 그 모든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그냥 없어요. 왜냐면 너무 거리적으로 머니까요. 그리고 제 나이 또래가 되면은 사람들이 슬슬 결혼을 하기 시작하는데요. 친구들이 결혼을 한다고 청첩장을 보내줘도 갈 수가 없어요. 너무 멀어서. 아무리 친한 친구더라도 진짜 가기가 너무 어렵게 되는 거죠. 저도 못 간 결혼식이 지금까지 한 5개가 넘는 것 같아요. 세 번째, 현재까지 종종 만나왔던 지인들 있잖아요. 그 사람들을 잃게 될 수 있습니다. 외국에 나와 있으면은 친구들을 자주 만날 수 없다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드문드문 연락했거나 별로 친하지는 않았고 연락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연락이 조금씩 끊겨요. 그리고 그 생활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정말 남는 사람만 남게 돼요. 그리고 네 번째, 지금까지 쌓아온 이미지, 업적, 경험이 없어집니다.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때부터 자라온 친구들이 있잖아요. 초등학교 아니면 중학교 아니면 고등학교 아니면 적어도 대학교 친구라도 있으면 친구랑 같이 다니면서 새로운 친구를 만나더라도 이 친구가 저에 대해서 얘기를 대신 해주기도 하고, 아, 얘는 어떤 친구야, 얘 진짜 괜찮은 애야, 막 이렇게 해줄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게 일단 없어요. 왜냐면 제 친구는 여기 없으니까. 그리고 보통 한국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괜찮은 대학을 가거나 아니면 뭐 대회에서 수상을 했거나 이렇게 뭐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와, 대박이다, 좀 저에 대해서 좋게 평가해주기도 하잖아요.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나 여기 여기 대학교 나왔어, 나 무슨 상 탔어, 이렇게 해봐야 얘네들한테는 그냥 듣보잡이에요. 듣보잡. 그래서 제가 어느 대학교를 나왔든 뭘 해왔든 그런 거는 진짜 저에 대한 평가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. 새로운 사람들이 저를 판단하는 기준은 어디까지나 저의 현재 모습과 행동들이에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실수를 하나 하잖아요. 그럼 그 사람들은 저를 그런 사람으로 볼 거예요.
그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죠. 한국에 살면 칭찬을 되게 많이 해주잖아요. 그래서 좀 약간 저는 그래도 뭐가 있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외국 나와서 보니까 저는 뭐 하나도 가진 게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제대로 없고 여러 가지는 할 줄 아는데 깊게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능력이 없는 사람이구나 하고 이제 자기 반성을 한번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친구다운 친구를 만들기가 조금 많이 어려워요. 일단 가장 큰 이유는 공감대 형성이 어려워서인데요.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 같은 음악을 듣고 같은 영화를 보고 같은 드라마를 보면서 공감대 형성을 계속 할 수 있는데 여기 애들은 그 나라의 문화가 따로 있잖아요. 걔네들만의 노래가 있고 걔네들만의 영화가 있고 걔네들만의 TV쇼가 있어요. 그런데 저는 그걸 안 봤잖아요. 그러면은 대화에 낄 수가 없어요. 그냥 조용히 듣고만 있게 돼요. 그래서 저는 원하지 않게 좋은 리스너가 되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문화 차이가 되게 큰데 제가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왔다 그러면 요새 K-팝이 유행하잖아요. 그러면은 애들이 다 너는 그럼 K-팝만 듣겠네? 막 이래요. 근데 K-팝이 전부가 아니잖아요. 우리나라도 솔직히 힙합이 있고 뭐 발라드도 있고 R&B도 있고 여러 가지 다 있잖아요. 근데 K-팝만 떴다고 해서 걔네들은 다 K-팝만 있는 줄 알고 그 문화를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 때문에 음악을 같이 들을 수도 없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문화 차이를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여섯 번째, 연애와 결혼입니다. 연애 물론 할 수 있죠. 결혼도 물론 할 수 있어요. 어디까지나 가능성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연애 시간과 돈 때문에 못 하고요. 연애를 못하면 결혼도 못하는 거죠. 그래서 유학을 하면은 연애와 결혼은 조금 뒤쪽으로 밀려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곱 번째, 정착된 삶입니다. 한국에 살면은 자취를 한다거나 부모님이랑 산다거나 하더라도 자기 방이 있고 자기 집이 있고 그 공간이 내 거라는 인식이 있잖아요. 근데 외국에서 살면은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집을 이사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. 그래서 이게 진짜 내 공간이구나 라는 확신이 안 들어요. 그냥 아 이건 언젠가 떠날 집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거든요. 여기에 정말 정착했고 가족이 있고 그런 게 아니고서야. 그래서 정착된 삶을 살기가 어렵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. 여덟 번째, 저축입니다. 유학 생활을 하면은 저축이 진짜 힘들어요. 알바를 하면서 공부를 하면은 물론 돈을 벌 수는 있어요. 근데 학비랑 생활비로 언젠간 다 나가는 돈이고 돈을 써야 되는 부분들이 계속 발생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축은 조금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여행. 일단 저축이 어렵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쓸 돈도 없겠죠. 그래서 여행도 어렵습니다. 물론 시간도 없어요. 왜냐면 방학 때는 과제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저희 수의학과 같은 경우에는 in-placement라고 해서 농장 실습을 다녀야 되고 다음 학기 준비를 해야 되고 혹은 한국을 방문해야 할 수도 있고 막 이런 경우들이 생겨서 다른 나라 여행 혹은 뭐 그런 것들은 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간단하게 당일치기 정도까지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다음, 빠르고 정확한 택배입니다. 그리고 이 문구요. 부재시 경비실에 맡겨주세요. 왜냐면 경비실이 없거든요. 호주는 택배 시스템이 우리나라처럼 잘 발달돼 있지 않아요. 우리나라는 고생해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며칠에 걸려서 받더라도 빨리 받죠, 일단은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되게 정확하게 택배가 도착을 해요. 100이면 한 99% 정도 돌아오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. 근데 호주에서는 택배가 중간에 사라지는 경우도 많고요. 경비실이 없다 보니까 집 앞에다가 혹시나 놓고 가면은 이 집이 정말 이 사람이 사는 건지 확인도 안 하고 놓고 가는 거라서 다른 집에 잘못 배달하는 경우도 있고 누가 훔쳐가는 경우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가 발생을 해요. 뭐 택배를 시키면은 조금 약간 포기한 상태에서 시켜야 돼요. 그래서 비싼 건 저도 솔직히 잘 못 시키는 편입니다. 그 다음은 배달 음식 그리고 맛있는 음식들입니다. 일단 배달 음식이 없어요. 있다고 해도 우버 이런 건 있긴 한데 일단 비싸고 맛도 없고 양도 별로고 주문할 수 있는 데가 되게 한정적이고요. 그리고 시티에 사는 게 아니라 약간 저처럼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 사는 사람들은 배달 음식이 맥도날드 빼고는 없을걸요? 맥도날드도 여긴 없을 것 같아요. 내륙 지방이다 보니까 회 종류가 신선하지도 않고 오징어나 낙지 이런 거를 먹을 수가 없어요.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되게 아쉬울 것 같아요. 그다음 노래방, 코인 노래방이 없습니다. 여기는 노래방이 없는 데가 엄청 많고 있더라도 엄청 비싸고 멀어요. 그래서 제가 브리즈번 살 때 같이 살던 한국인 남자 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도 아마 이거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아무튼 그 친구는 집에서 노래를 하루 종일 불러댔어요. 노래 한 번 하면은 집이 다 떠내려갈 정도로 노래를 불렀는데 노래방이 없으니까 그런 부작용이 생겨요. 그 다음 PC방, 당구장, 찜질방, 볼링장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친구들이랑 놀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24시간 술집이랑 24시간 카페가 없다는 점인데요. 그래서 진짜 친구를 만나도 할 수 있는 게 집에 같이 모여서 술 마시는 것밖에 없어요. 아니면은 등산을 가거나 낚시를 가거나 그런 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진짜 없어요. 되게 심심하거든요. 근데 나중에 있다 보면 심심한 것도 좀 약간 익숙해져요. 그리고 다음 사고 싶은 옷들이 없습니다. 왜냐면 호주 애들은 대체 누가 옷을 디자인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옷을 되게 한 번 빨면 사라질 것 같이 만들어 놓고 안 이뻐요. 막 아니 이걸 누가 사? 이러는 것들을 이렇게 막 전시해놓고 다니는데 진짜 그걸 또 사고 입고 다녀요. 아무튼 예쁜 옷이 없어요. 그리고 저렴한 피부과, 미용실이 없습니다. 미용실이 여기서는 아마 여자는 한 30불 정도 내야 될걸요. 저는 이거 다 머리 혼자 자르고 있거든요. 제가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undercut이에요. 그래서 여기 아래는 클리퍼로 혼자 밀고요. 이 위에는 유튜브 보니까 자르는 방법이 잘 나와 있더라고요, 미용사분들. 그래서 혼자 그렇게 머리 관리를 하게 돼요. 아니면은 정말 외국 유학을 오는 분들 중에서는 머리를 그냥 하염없이 기르는 분들도 계세요. 아니면 아예 그냥 빡빡 밀어버리시거나. 그리고 빠른 인터넷을 포기해야 합니다. 뭐 한국에서는 뭐 조그마한 파일 받는데 한 1, 2초면 금방 받잖아요. 여기서는 조그만 파일 받는 것도 2분 정도는 잡아야 되고 뭐 큰 용량을 받는다고 하면은 그냥 다운로드 눌러놓고 밤 자고 일어나시면 돼요. 어느 정도로 느리냐면요. 카카오톡에 친구 프로필 사진을 보고 싶어요. 만약에 검정색 화면으로 뜨고 사진이 안 떠요. 너무 느려가지고. 그리고 다음은 체육관이 없어요. 제가 말하는 체육관은 참고로 일반 헬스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. 저는 개인적으로 무에타이, 킥복싱, MMA, 주짓수 이거를 좋아하는데 이거를 배울 수 있는 곳이 없어요. 일단 있더라도 엄청 멀고 시간이 제약이 엄청 크고 비싸요. 그래서 한국에서처럼 쉽게 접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더라고요. 그건 너무 좀 되게 슬픈 것 같아요. 운동을 하는 거는 헬스밖에 할 수가 없다. 그렇습니다. 그 다음은 저렴한 영화관이 없다는 거예요. 우리나라는 영화관이 일단 가깝기도 하고 되게 저렴하기도 하고 최신식의 시스템이 갖춰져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4D나 3D 같은 영화를 볼 수 있는 데가 많지 않을 것 같아요.
만약에 영어가 아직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가봐야 그냥 돈만 버리는 경우가 되죠. 왜냐면 subtitle을 안 들어주니까요. 집에서 그냥 컴퓨터로 영화 열심히 보면 돼요. 제가 예전에 영어 공부하는 법 영상에서 영화 열심히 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열심히 그런 영화만 보시면서 영어 공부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저도 여기 와서 알았는데 삼성 노트북이랑 LG 노트북을 팔지를 않아요. 저는 애플을 사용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삼성 폰이랑 노트북 이런 걸 자주 쓰거든요. LG도 쓰고. 근데 여기는 매장에 갔는데 삼성이나 LG 노트북을 팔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관세 때문에 들어오고 나면은 애플보다 더 비싸서 사람들이 구입을 잘 안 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자세한 건 모르겠어요. 그래서 삼성이랑 LG 서비스 센터가 없을 것 같아요. 있을 수도 있어요. 제가 런던에 있을 때는 삼성 서비스 센터가 런던에 딱 하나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서울에 딱 하나 있는 거랑 거의 비슷한 급이죠. 그 다음은 저렴하고 이쁜 액세서리입니다. 제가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피어싱이 3개가 있어요. 한국에서 피어싱을 뚫으면은 만약에 이게 좀 질린다 싶으면은 무슨 고양이랑 무슨 여우 그런 데 가가지고 저렴한 거 한 2,000원, 3,000원만 해도 여러 종류의 피어싱을 골라서 살 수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일단 종류가 많지도 않고 어디서 사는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그래서 다양한 종류 그리고 이쁜 종류, 싼 종류가 없다는 점이 조금 단점이에요. 그 다음은 문구류예요. 여기도 물론 문구류 있는데 한국에서처럼 다양하고 좋은 것들을 팔지 않아요. 저는 펜 같은 걸 쓸 때 0.3mm 정도의 얇은 펜들을 쓰거든요. 그런데 여기는 두꺼운 펜들밖에 안 팔아요. 본인이 펜을 가리는 분들이라면 여분을 좀 챙겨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공연, 콘서트, 경기 관람이 어렵습니다. 우리나라는 뭐 e스포츠도 잘 되어 있잖아요. 근데 호주는 일단 공연이나 콘서트, 스포츠를 관람할 수 있는 곳이 많지가 않아요. 일단은. 그리고 있더라도 엄청 비싸다는 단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는 솔직히 대학로 같은 데만 가도 공연이랑 뮤지컬을 나름 저렴하게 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문화생활을 안 한 지가 엄청 엄청 오래됐어요. 다음, 노상이 안 돼요. 저는 원래 얘기하면서 노는 걸 좋아해서 클럽 같은 걸 안 다니니까 동네 친구들이랑 만나면 편의점 가서 맥주나 과자 이런 거 사가지고 그냥 앉아서 먹으면서 얘기하는 게 되게 좋았거든요. 호주에서는 술을 외부에서 마시는 게 금지가 돼 있어서 손에 맥주병이나 술병 들고 다니면 경찰이 잡아요. 어떤 좀 치밀한 사람들은 많이 보이지 않는 텀블러나 커피 종이컵 있잖아요. 거기다가 술을 넣어서 마시고 다니는 사람도 있긴 한데 그렇게까지 하지 않는 이상은 외부에서 술을 마실 수 없다는 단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빠른 서류 처리입니다. 진짜 한국을 딱 벗어나는 순간 서류 처리가 빨리 되는 건 절대 기대를 하면 안 돼요. 뭐 예를 들어서 공증을 신청한다, tax file number를 신청을 한다, 이런 등등등을 하더라도 하루 만에 되는 게 없고 학교 신청해도 학교도 답변 올라면 진짜 한 몇 달을 기다려야 될 수도 있거든요. 저도 지금 멜버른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제가 얼마 전에 follow-up을 넣었는데 하는 말이 4월 말까지는 유학생 심사를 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지금 아직 심사도 안 들어간 상태예요. Reassessment 하기로 한 게 2월 초였거든요. 그럼 지금까지 2달을 기다렸는데도 아직까지 심사가 안 들어갔다는 얘기죠. 이런 식으로 아무튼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. 영국 살 때 와이파이 신청을 했는데 제일 빠른 설치일이 그 날로부터 한 달 뒤였거든요. 우리나라는 전화하면 그 당일에 바로 오잖아요. 그런 빠른 서류 처리가 되게 어려워요, 진짜. 이 부분은 I, Daniel Black이라는 영화 보시면 돼요. 이 영화도 저도 추천받아서 봤는데 진짜 이거는 외국에서 살면 이런 암 같은 경우를 엄청 많이 겪는다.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영화 재밌어요, 진짜. 그 다음 26번째는 카카오페이입니다. 외국에서 카카오페이를 쓸 일은 많지는 않아요. 근데 가끔 써야 할 수도 있는 상황이 오긴 하거든요. 누구한테 돈을 보내준다거나 아니면 기프티콘을 보내준다거나 이런 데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외국에서 살면은 인증번호를 받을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모든 카카오페이 종류가 핸드폰 인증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제 핸드폰 번호는 이미 정지가 되어 있고 다른 번호로 이미 사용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본인이 한국 번호가 살아있는 핸드폰이랑 해외 핸드폰 두 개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서야 사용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만약에 사용하는 법을 아시는 분은 저한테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27번째, 대중교통입니다. 대중교통이 우리나라는 되게 잘 돼 있잖아요. 물론 불편한 점이 존재하긴 하는데 다른 나라에 비하면 정말 잘 돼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저는 브리즈번에서 가톤까지 오는 것만 해도 학교 버스를 타는 게 아니면은 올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그것마저도 공휴일은 운영 안 하고 주말에 운영을 안 해요. 그리고 하루에 5번 정도밖에 운영을 안 해요. 그리고 또 가톤에서 투움바까지 가는 거는 그거는 아예 그냥 버스도 없고 뭐도 없어요. 그래서 차로만 다닐 수 있습니다. 28번째, 놀이공원, 테마파크, 동물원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티익스프레스랑 아틀란티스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놀이공원 못 간 지 지금 5년이 넘었어요. 해외 생활을 하면서 놀이공원을 못 가는데 왜냐면 놀이공원이 우리나라는 서울 안에 있거나 아니면은 타고 갈 수 있거나 아니면 놀이공원 버스가 따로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그냥 엄청나게 먼 데다가 차로밖에 못 가거든요. 그리고 비싼 것도 있어서 저는 그냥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. 그리고 겨울 스포츠, 뭐 다른 추운 나라에 사시는 분들은 해당이 안 될 수도 있는데 호주는 워낙 더운 나라다 보니까 겨울 스포츠 자체가 불가능해요. 그래서 여름 스포츠, 서핑이나 이런 걸로 바꾸시면 됩니다. 그런데 저는 아직도 서핑도 못 타봤어요. 다음 마지막으로는 다양한 취미를 배울 수 있는 센터입니다. 우리나라는 마음만 먹고 시간만 내면은 다양한 취미를 쉽게 접할 수 있거든요. 만약에 본인이 춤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춤도 한 종류가 아니라 진짜 걸스 힙합부터 시작해서 krump까지 엄청 다양한 춤이 존재하고 그거를 어디서든 배울 수 있어요. 뭐 서예도 할 수 있고 꽃꽂이도 할 수 있고 등산, 스케이트보드, 자전거, 캠핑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진짜 다 가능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취미생활을 배울 수 있는 센터가 일단 없어요. 그래서 취미 개발은 혼자서 집에서 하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해외 생활을 하면서 포기해야 될 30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렇게 30가지를 나열하다 보니까 되게 단점만 보이는 것 같잖아요. 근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가 된다면 꼭 해외 생활을 해보라고 추천을 해요. 왜냐면 본인이 겪어보지 않으면 그 상황에 대해서 100% 이해를 할 수가 없거든요. 저는 그래서 제 동갑내기 애들한테는 항상 워홀을 오라고 꼬시고 있어요. 왜냐면 지금 제 동갑내기 애들이 거의 뭐 퇴사하고 다시 재취직하고 아니면 백수 생활을 지내고 있고 아니면 공무원 다시 준비하고 이렇게 막 방황하는 세대잖아요. 거기다가 30대가 넘어가면은 워홀이 신청이 안 되니까 지금이 시기라고 빨리 오라고 저는 하고 있는데, 아무튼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해외 나가보시고 한번 생활해보시고 실패하더라도 다녀오세요. 실패하는 게 무서울 수는 있지만 도전해볼 가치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물론 제 말이 다 맞진 않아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